걸었네?
역시 집어를 해야 돼.
좋다, 씨알 괜찮다.
야, 근데 힘을 못 써, 얘. 야, 좀 째봐. 응? 좀 째봐. 좀 차고 나가봐. 힘이 없어. 이거 봐. 쫙 차고 나가야 되는데, 힘이 없어. 아. <laughs> 그래, 이렇게 째고 나가야 돼.
신이하고 그래도 쓸만한 송어 하나 걸었습니다. 깨끗한 놈. 아, 송어들이 좀 바닥에 내려갔어야 되는데 지금 한 2m권에서 노는 게 육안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니, 나 낚싯대 이런 거 봐요. <laughs>
딱, 웜낚시하기 딱 좋은 스펙의 로드와 릴이야. 어? 손맛 좋고, 손맛이 극대화되고,
사이즈 괜찮네.
신유하우가 쓰고 있는 릴과 로드는 캐스트킹 로드와 릴입니다. 네.
다 뺐냐?
씨알 괜찮다.
힘 다 빠졌냐?
릴리즈 스틱으로.
택배들이 막 정신없이 바쁘잖아.
그래도 오던데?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걱정이지. 과연 제 시간 안에 낚시, 저 동해 갔다 오거나 도착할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 가서 써보게. 오면은. 지난번에 산 slow jigging rod는 잘 샀어. 근데 이번에 그 뭐 스팅거? 스팅거? 평은 괜찮더라고 보니까. 국내에서도 많이 샀는데 평이 괜찮더라고. 스팅거가 전동 전용 릴. 아이고, 뿌띠한 놈. 뿌띠한 놈. 어메. 뿌띠한 송어. 오케이. 어메, 이게 또 왜, 뭐가 또 안에서 감겨 들어간 명인데? 연락사다가. 이게 웬일이냐, 이게. 어머. 나는 라인 걸려서 푸는데. 오, 라인이 아닌가?
이제 또 바닥에서 나오네. 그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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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좀 써봐. 아유, 이게 치고 나가지 못하네, 와. 에이, 올라와.
뭐야? 끊어졌어? 그래, 그러면.
저기서 잡았어요. 사이즈 떠있네, 떠있어.
이거 봐, 사이즈 되죠?
괜찮다, 사이즈. 신여우. 오케이. 몇 시야? 10시 4분, 3A. 어우, 신휴 저쪽 건너가서 계속 잡네. 건너가자려면 계속 잡아.
형님하고 떨어져서 해야 되나 봐.
그러니까, 야. 나랑은 또 같이 하면 어복을 내가 다 뺏어서 그런가 봐. 오케이. 걸었습니다. 오케이. 오래간만에 크지는 않은 놈인데, 한수 낚아냈습니다. 활발하게 노는 놈. 큰 놈은 아닌데, 그래도 한수 낚아냈습니다. 릴리스틱으로 깨끗하게. 어이쿠, 이리와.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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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네. 고맙다잉. 예. 아침보다는 체감 기온이 많이 올라갔네요. 그래도 좀 추운 느낌은 있습니다. 햇살이 비치고. 오케이. 신휴 저쪽 건너가서 그래도 꾸준히 잡아내네요. 건너편에서. 걸러 건너가 잘 잡네.
릴레즈가 됐네요. 아침에는 그런 대로 나왔는데, 이 시간에는 진짜 입을 안 여네요. 뒷방울 낚시터 사장님도 예년에 비해서 송어들이 입질을 해주질 않아서 걱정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좀 활성도가 살아나서 좀 송어들이 나와줘야 또 낚시인들도 많이 찾아오실 텐데 지금 상황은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송어들이 바닥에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지 않고 중충에 떠 있어가지고 예민도만 높아져서 전혀 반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놈들을 꼬드겨야 되는지. 참. 이놈들이 바닥으로 내려가지도 않고,
예, 바닥도 안
그리고도 예민해져 갖고,
어정쩡하게.
쳐다보지도.
잠깐만, 눈 좀 치고 올게요.
나도, 아니, 싫어, 싫어.
왜요?
나도 손자를 날로 때려 갈래.
가요, 그러면 같이. 가요, 갔다가.
잠깐 가서, 잠깐 쉬었다가,
네, 가서, 손 너무 시렵죠?
지금 안 나올 시간에, 좋아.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 잠시 손 좀 녹이고 오겠습니다. 아씨.
이거 살얼음이잖아요, 그죠?
어?
살얼음이죠?
밟으면 안 돼, 위험해. 아침녘에는 생각보다 그래도 폴링의 반응이 좋아서 그래도 한 20여 수는 충분히 하리라고 생각했는데, 해 뜨고 나서 입질이 많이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 지금까지 그 열대수는 낚아낸 것 같은데요. 어떨지 모르겠네요. 신유아라랑은 12시에 낚시를 마감하기로 했습니다. 거의 한 8시 다 돼서 낚시를 시작했으니까 한 4시간. 중간에 라면도 먹고 좀 쉬기도 했으니까 3시간 반 정도 낚시를 할 것 같네요. 노는 송어들이 다 보입니다. 지금 현재. 중충에서 송어들이 노는데, 이놈들이 더 이상 반응을 안 하고 있을 거고. 아, 노는 게 보이니까 보이는 놈들은 전혀 반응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아, 이놈이 노는 게 다 보이는데 이놈들이 입질을 안 해. 완전히 다 떠 있어 지금 2m권에서. 아, 휴게실에서 커피 한잔하고 들어왔습니다. 몸도 녹이고. 오케이, 오자마자 왔네. 신휴. 왔다. 크진 않아도 힘을 쓴다. 와,
어? 웜 떨어졌다. 이씨. 에이.
쉬고 들어와서 바로 한글 낚아내봤습니다.
어? 잠깐만. 아, 씨, 끊겼네. 나는 절로 갈래. 저기가 더 잘 나와.
가. 아, 지금 노는 송어들은 보이는데 이놈들은 중충에서 놀면서 아주 예민해져서 입을 쉽게 열질 않습니다. 오케이, 네. 와, 좋다. 크지는 않은 놈인데 아깝다. 아우, 작은 놈. 스틱으로 풀어줬습니다.
지금 활성도를 살리기 위해서 수중 펌프를 계속 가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한 거에 비해서는 입질이 살아나지 않고 있네요. 예민하게 라인을 끌고 들어가는 놈이었습니다. 씨알은 크지 않네요. 지금 낚아나고 있는 채비는 0.24g짜리 120분 1온스짜리 3인치 성광입니다. 바람 방향이 수시로 바뀌어서 라인 보기가 조금 까다롭습니다만은 그래도 유심히 살펴보면은 입질을 파악해낼 수 있습니다. 아, 요놈은 아주 예민하게 입질하네. 거의 입질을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의 입질을 해줬습니다.
오케이. 폴링에 살짝 끌고 들어가는 거. 오케이. 라인을 살짝 끌고 들어가는 거를 눈치챘습니다, 제가. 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풀어줄게, 풀어줄게. 가만히 있어라. 나대지 말아라. 나대지 말아라. 오케이. 나대지 말아라. 에이, 끝내야겠다. 몇 시야? 딱 12시 되면. 12시 됐네. 에이, 끝. 끝. 서서. 지금 시간이 12시입니다. 아침 8시가 채 안 돼서 낚시 시작해서 한 4시간 정도 송어 낚시를 즐겼습니다. 오늘 한 20수는 낚아냈으려나요? 조금 안 된 것 같기도 하고요. 4시간에만 한 20여 수 잡았으면은 괜찮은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좀 기대치보단 조금 못한 것 같고요. 어쨌든 간에 폴링 낚시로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다음 낚시는 아마 2023년 1월 1일 새해 동해에서 낚시를 할 것 같습니다. 대구 낚시를 새해 일출을 보면서 동해에서 왕대구를 낚는 그런 즐거운 조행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기대를 가지고요. 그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지마와 신휴의 낚시 이야기 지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요?
내가 천천히 정리할게. 시간이 걸려요. 하나하나 정리해야 되니까 한 대씩 먼저 나서.
네?
어?
아, 들고 와야죠.
아, 괜찮아. 혼자 다 해.
아니, 됐어요. 빨리 하세요.
아니, 난 이거 시간이 많이 걸려.